라치오의 역대 최다 득점자인 임모빌레의 현역 소속팀, 나름 B클럽 갈 줄 알았던 사비치까지 중동으로 가버렸지만 저번 시즌 준우승으로 마무리한 라치오. 피온 라이센스가 없는 것 치곤 뭔가 상당히 느낌있는 유니폼. 이번 현역 팀 컬러도 많이 좋아졌던데 그래서 한번 맞춰본 현역 라치오 스쿼드. 라치오에 빠져서는 안 될 확실한 골게터, 양발의 톱 자원 임모빌레. 윙어 시즌으로 나왔지만 신상답게 스탯은 골고루 배치된 라치오의 차카니를 공미로 한번 올려봤다. 지금도 많이 쓰는 양발의 윙 자원 국밥 페드로와 안데르송을 윙어로 배치해주고 백구십 대 장신과 양발 그냥 초육각형의 스탯 보여주는 쌉대장의 토츠 밀코사와 not bad한 현역의 카탈디를 투볼란치로. 유니폼이 살짝 아쉽지만 현역 팀 컬러 받아주는 윙백들로 배치하고 느려도 너무 느린 아체르비 대신 베시노와 신상 로마뇰리를 후방에 박아주면서 비주류치고 현역 팀 컬러는 상당히 맛있어진 라치오. 키퍼 제외 열 명 모두 현역 케미 받고 이번 토츠 신상들로 현역들 채워주면서 급여 이백사십 꽉 채운 육천억 현역 라치오 스쿼드 완성. 이십억대의 킹성비를 자랑하는 라치오의 풀백, 특히 돋보이는 성능의 국밥 휘사이, 그리고 살짝 느릴 수 있는 센터백 듀오지만 어느 정도 케미 받아주니 꽤 쫓아가주는 베치노. 가볍고 빠른 느낌의 체감이다.
Corner of the house, and Christmas lights shine bright through the cold evening fog.
역시 스탯상으론 빠르진 않지만 느려 보이는 느낌보단 깔끔한 체감의 로마뇰리.
Bouncing off the halls,
묵직하게 몸으로 막기보다는 볼만 살짝 뺏어주는 영리한 스타일.
feel my heart
가뜩이나 부족한 센터백 구멍 확실하게 채워준다.
for Christmas. You're all I
중요할 때도 한 건 해주는 로마뇰리.
wanted was,
스탯만 보면 상당히 기대되는 라치오의 밀코사. 생각보다 체감도 괜찮고 여전한 수비력.
all I wanted was,
거기에 시원하게 뻗어주는 스루패스까지.
all I wanted was
후방에서 메이킹까지 야무지게 해주신다.
Christmas cheer and drinks with friends I haven't seen for a while.
여지없는 밀코사표 중거리.
Little town called home. Pine tree just
키컨복은 니어로 가볍게 후려주시고
got stockings hung and overflowing from the top.
답답하면 침투까지 해주면서 왼발로 냅다 차버리는 밀코사.
Bouncing off the halls as the church choir sings.
예감마냥 촥촥 감겨주는 감차까지.
Feel my heart melt.
팀 케미가 아쉬울 정도로 초육각형 성능의 밀코사. 단점이 없다 그냥. 날개 쪽은 이미 보장된 성능의 페드로. 연계 쪽도 괜찮고 빠른 맛의 움직임으로 라인 뚫어주는 페드로. 여전히 쓸만하다. 역시 페드로는 페드로. 윙어까지 업글된 라치오 스쿼드. 그 주축인 안데르송. 평타 이상은 쳐주는 크로스에 왠지 모르게 슈팅도 좀 괜찮은 느낌이다. 구석으로 확실하게 꽂아주는 안데르송. 팀 내 최고 오버롤 보여주는 신상 차카니. 깔끔한 침투 움직임에 아다리까지 터지는 스무스한 연계. 단 한 번의 퍼터로 수비진 붕괴해주시는 차카니. 작은 키로 헤딩까지 해주는 모습. 역시 신상은 신상인가. 공미에도도 충분히 성능값 해주는 느낌이다. 다소 어중간한 스탯이지만 나름 현역 케미까지 더해진 임모빌레. 양발에 더해진 좋은 침투 움직임. 공간 보고 찔러주면 깔끔한 마무리는 기본이지. 가볍게 튕겨주면서 단숨에 돌파까지. 쓰면 쓸수록 괜찮단 말이야. 맵 다 후려봤는데 이런 것도 꽂히네. 특히 패박으로 들어오는 움직임도 상당한 임모빌레. 강뚝다운 파워 헤딩까지.
진짜 크로스는 참 맛있게 받아먹는다. 주전 열 명 모두 현역 케미 받는 이번 신규 팀 컬러의 라치오. 겉은 비주류지만 속은 아주 꽉 찬 느낌이다. 정말 인상 깊었던 성능의 밀코사와 차카니, 센터백 정도만 좋은 자원이 추가된다면 나름 추천할 만한 성능의 현역 라치오 스쿼드였다.